오늘 판시판을 가려고 하는데 1시부터 비가 온대요. 지금 올라가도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구름이 많이 껴있거든요. 어제 갔다 올 걸 그랬나 봐요, 판시판을. 지금 아침 먹으러 왔고요. 그래서 밥 먹을 수 있는데 지금 햇빛이 너무 강해서 저는 그냥 안에서 먹겠습니다. 아침밥 나왔어요. 누들이랑 빵 중에서 고르라 그랬는데 누들 시켰습니다. 인스턴트 누들 같아요. 그래도 계란도 넣어주셨네. 역시 라면은 우리나라 라면이 제일 맛있어요. 지금 택시 불러서 선플라자 역으로 가는 중이에요. 제발 날씨야 도와줘라. <laughs> 여기 숙소가 좋은데 계속 택시를 타고 다녀야 돼요. 센터까지랑 거리가 좀 돼서. 응? 지금 이제 거의 다 와가요. 그렇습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쭉 가면 되거든요. 오른쪽이 티켓 부스고 여기가 티켓 사는 데예요. 지금 티켓을 샀습니다. 4만 원 조금 넘게 든 것 같아요. 한국 돈으로. 이쪽으로 가면 된다고 하네요. 맵을 얻었는데 영문판이 없대요. 이쪽으로 쭉 가면 됩니다. 어디 앉아야 될지 모르겠네. 드디어 출발합니다. 오, view 예술입니다. 여러분 갈 때 왼쪽에 앉으세요. 왼쪽에 앉아야지 좋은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Bắt đầu đến vườn hoa đấy.
도착했나 봐요. 여기까지는 5분밖에 안 걸리네요. 금방 온다.
이제 케이블카 타는 대로 이동합니다. 완전 밖으로 나오는구나. 오, 여기 후니쿨라 타고 나오면은 케이블카 타는데 연결되는 쪽에 이렇게 공원이 잘 되어 있어요. 시간만 되면 여기서 놀고 가도 좋겠다. 잘 돼 있는데? 이렇게 이런 거 있고 이쪽으로 걸어서 <laughs> 바로바로 탑승하는 게 아니고 조금씩 다 계속 이동을 하네요. 케이블카 타러 지금 가고 있어요. 사람 엄청 많네. 지금 조금이라도 날씨 좋을 때 빨리 움직이려고 조금 급하게 서두르고 있습니다. 사파는 굉장히 여유 있는 분위기인데 여기 와서 <laughs> 다니는 거는 계속 hurry up이야. 사람 많죠? 지금 난리 났어. 풍경 예술. 와, 너무 좋다. 예뻐요.
Đi lâu nhất là đi.
Cái đấy thì nó đẹp hơn. Các cái ngọn núi thẳng đứng thì đẹp.
여기 판시판이 베트남에서도 가장 높은 산이고 인도차이나반도에서도 가장 높은 산이래요. 너무 좋다. 근데 꽤 한참 올라가네요. 귀가 조금씩 멍멍해지기 시작했어요. 확실히 높이 올라오니까 귀랑 <laughs> 코랑 좀 이상해. 근데 구름이 많다. 그래도 파란 하늘이 보이니까 다행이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꽤 높이 올라왔어요. 아래 보면 아찔해, 아찔해. 오, 와, 폭포 흘러. 저기 폭포 흐르죠?
참 희한해. 이렇게 자연 속으로 들어오면 기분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기분이 너무 좋아 지금. 점점 포기가 시작된다. 이게 구름인지 안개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두워지기 시작한다. 이제 끝인가 보다. 20분 걸렸네요. 20분.
Thấy chưa đó, chỉ 10 15 phút mà. Nào, sắp ra bố bé nào.
오, 춥다, 추워. 어떡해. 어떡해요, 여러분. 망했다. <laughs> 망했다, 망했다. 어떡해. 어쩜 이렇게 안 보이지? 아, 안 되는데. 어떡해, 어떡해. 지금 안 보이는데 다행히 또 해가 나기 시작해요. 이러다 걷히겠지? 조금 기다려보자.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볼게요. 어떡해. 너무 안타깝다. 얘가 예쁘게 보여야 되는데 안타깝다. 그래도 완전히 가려진 것보다 낫네요. 그래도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또 걷힐 수도 있는 거니까 희망을 가지고 좀 기다려 볼게요. 근데 되게 아쉬울 줄 알았는데 <laughs> 지금 약간 안타깝긴 한데 또 견딜만 해요. 제가 워낙 날씨 복이 없어가지고 이 정도도 thank you지 이런 생각. <laughs> 어머, 조금씩 해가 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제발요. 도와주세요. 웬일이야. 거의 걷혔어요. 와, 어떡해. 너무 행복하다. 여기가 날씨가 계속 바뀌네요. <laughs> 솔직히 기대를 별로 안 했었어요. 기대를 많이 안 했는데 이 정도로 볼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하다. 와, 여기도 구름 다 걷혔어요. 정상에 올라가려면 여기에서 푸니쿨라를 한 번 더 타거나 아니면 걸어서 올라갈 수 있어요. 어떻게 가지? 푸니쿨라 타고 가는 거, 와, 사람들 너무 많은데요? 걸어서 올라가 볼까요? 갈 수 있을 만한 거리인가? 물어봐야 되겠다. 걸어가면은 여기서 2, 30분 걸린대요. 그래서 결국은 티켓 샀고 여기 이렇게 많이 사람들 기다리는데 저도 같이 기다려야 합니다.
사람 장난 아니죠. <laughs> 판시판 인기가 대단하네요. 여기가 티켓 사는데. 저는 걸을 만한 거리면은 걸어서 올라가려고 아래에서 티켓을 안 샀는데 그냥 아래에서 정상까지 가는 티켓도 다 사가지고 오세요. 그게 나을 것 같아. 와, 지금 푸니쿨라 기다리고 있는데 날씨 예술이에요. 이렇게 변했어요. 와, 너무 예쁘게 나온다. 구름 이거 어쩔. 제 앞에 계신 분들 울산대학교에서 석사 박사학위 하셨대요. 근데 한국을 좋아하시나 봐. 애기들 이름을 한국이라고 줬어요. 우리 애기들 한국 국부래요. 아, 웬일이야. 그래서 한국이야. <laughs> 쌍둥이?
쌍둥이. 네, 쌍둥이.
아, 쌍둥이에요? 아, 쌍둥이래요. 날씨가 이렇게 계속 바뀌는구나. 이제 탑니다. <laughs> 거의 1시간 가까이 기다린 것 같은데 엄청 오래 기다렸어요. 진짜 금방 온다. 다 왔습니다.
Kính thưa quý khách, tàu hỏa leo núi Fansipan đang đưa quý khách về đến ga Chốc Mây.
판시판 정상에 왔습니다. 와, 와. <laughs> 날씨 이 정도면 완전 성공이다. <laughs> 여기가 인도차이나 반도에서 가장 높은 곳이에요. 근데 아직 고산 증상은 나타나지 않는데 괜찮은데? 와, 사람들 진짜 많죠. 와, 근데 구름이 약간은 있어야지 멋있는 것 같아. 그 신비로운 느낌. 아무튼 여기 정상이고 사람들 아주 꽉 차 있어요. 3143m네요. 와, 진짜 높다. 판시판 온 거 기념 인증. <laughs> 옛날에는 어디 가면 사람들 너무 많은 거 좀 싫었거든요. 이 사진도 제대로 못 찍고 막 그러니까. 근데 요즘은 사람들이 있어야지 그래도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 지금 엄청 많아요. 사람들이 다들 즐겁게 사진 찍어요. 너무 좋아 보인다. 와, 나 저기서 인증샷 찍고 싶다. 판시판 3143m.
진짜 멋있네요. 잘 해놨다. 와, 저 불상 엄청 커요. 엄청. 아, 멋있다. 저기 앞에 있는 계단, 저쪽이 내려가는 계단인가 보다. 여기도 빨리 내려가 봐야 되겠다. 또 안개? 구름이 깔리기 시작했으니까. 저는 케이블카 타는 데까지 내려가는 거는 그냥 걸어서 내려갈게요. 가면서 또 구경도 하고. 어머, 저기 또 다 가려졌어. 여기 계단이 엄청 가파르기 때문에 연세 있으신 분들은 그냥 타고 내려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 거리가 문제가 아니라 너무 가파라. 좀 위험해요. 그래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나무 너무 멋있는 거 아님? 엄청 독특하죠? 어떻게 저렇게 그림처럼 딱 저렇게 자랐냐. 와, 진짜 날씨가 수십 번 바뀌는 것 같아요. 와. 베트남 사원은 또 태국 사원이랑은 완전 다르네요. 도대체 저기 앞에 타. 가진 자의 여유인지 <laughs> 정상에서 제가 선명한 모습 봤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구름 낀 모습도 너무 좋아. 운치 있어. 그리고 시원해. 구름이 지나가면 엄청 시원해요. 정상까지 가는 후니쿨라. 정면이 불상 있는 데인데 이제는 완전히 가려졌어요. <laughs> 불과 2분 전까지만 해도 앞이 잘 보였는데 이렇게 변했어요.
너무 크고 높아서 이렇게밖에 각이 안 나와요. 와, 저기가 정상이고요. 정상에서 계단으로 쭉 이렇게 해서 내려왔어요. 내려온 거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힘들진 않거든요. 계단이 가파른 거 빼고는. 근데 올라가는 거는 나는 못할 것 같아. 올라가는 거는 그냥 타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내려올 때는 걸어 내려오고. 그게 베스트일 것 같아. 아무튼 산 잘 타시면은 그냥 올라가셔도 좋겠지만 저 요즘 체력이 떨어져가지고 잘 못 걷겠어요. 어떻게 이렇게 하루하루가 다르지? 와, 또 저기 구름 거친 데는 예쁘죠? 벌이 왜 계속 나한테 날라와? 벌. 와, 구름 완전 거쳤어요. 완전 깨끗하게 보인다. 와, 아니 저는 저기가 예쁘더라고요. 탑 위에 있는 거, 정자 같은 거 있죠? 여기가 불상 아래에 있는 거의 마지막 계단이거든요. 와, 근데 완전 가파라. 오, 막 다리 떨린다 지금. 아, 후덜덜. 3대가 덕을 쌓아야 깨끗하고 완벽한 판시판을 볼 수가 있대요. 그 정도로 좋은 날씨에 판시판을 즐기는 게 쉽지 않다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이 정도면 너무 괜찮았죠, 오늘. <laughs> 저는 2대는 덕을 쌓았나 봅니다. <laughs> 제가 좀 늦게 내려가니까 사람들 많이 없네요.
Of the
와, 여기 같이 타신 분이 자리 바꿔주셨어요. <laughs> 제가 계속 쳐다보니까 자기 자리에 앉으래요. 여기가 명당이거든요. 와, 예술이다. 아, 너무 착하시다.
Lắp đặt bởi nhà sản xuất áo danh tiếng Doppelmayr. Xuất phát từ nhà ga Hoàng Liên.
이게 계단식 논.
Peak Resort with a three-rope cable car system, allowing you to conquer Fansipan's cable car system in the world at 6,200.
이게 사파의 특징 중에 하나래요, 또.
Bước thận trọng Các bậc thềm đá để tránh trơn trượt. Xin chân thành cảm ơn quý khách. Chúc quý khách.
지금 2시 45분이거든요. 지금 가시는 분들도 많다. 이제 마지막 푸니쿨라. 이거 타면 끝이다. 아, 제일 앞에서 타야지. 판시판 안녕. 진짜 안녕.
ဒီမှာဆောင်ဒီထဲမှာတေချာဆွဲထားတယ်တော့ပုံနေပါလေဒီနေ့မှထုံးမိလိုက်ဆွဲရတယ်။
예, 광장 옆으로 또 이렇게 노점이 딱 있네요. 과일 같은 거 주로 파는 것 같아. 지금 배고파서 로컬 식당에 왔어요. 관광객들 가는 데 아닌 것 같고 여기 그냥 로컬. 분짜 시켰는데 분짜가 이렇게 물국수 식으로도 나오나 봐요. 와, 신기해. 좀 넣어서 먹을까? 지금 밖에는 비가 무지무지 옵니다. 저는 배터리도 다 되고 목도 말라서 지금 콩카페 왔거든요. 오늘 시킨 거는 passion fruit 주스. 비타민이 필요할 것 같아서. 오, 맛있다, 맛있어. 와, 시럽을 넣나? 이렇게 달지? 오, 달콤새콤해서 정말 맛있어요. 와, 이거 진짜 괜찮다. 너무 마음에 든다.
다음 일정이 닌빈이어가지고 닌빈 가는 버스표를 사려고 하는데 없어요. 어디 파는 데가 없어. 근데 어떤 분이 알려주신 데를 지금 가고 있는데 있을지 모르겠어요.